미라클모닝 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 즐겁다고 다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즐거운 것이라고 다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즐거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옳은 것입니다. 즐거워도 옳지 않은 것이 있고 즐겁지 않아도 옳은 것이 있습니다. 술 취하는 것은 즐거워도 옳지 않은 것이고 사랑과 희생은 즐겁지 않고 고통스러워도 옳은 것입니다. 즐거운 것이라고 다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즐거움을 포기하는 것을 큰 손해로 압니다. 그러나 진짜 손해는 즐거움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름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즐거움을 포기하는 것을 올바름을 포기하는 것보다 손해보는 것으로 알면 결국 즐거움을 위해 옳지 않은 일을 하게 되어 자신의 정신과 인생을 망치게 됩니다. 즐겁다고 도박하면 가정이 망가지고 즐겁다고 쾌락을 추구하면 삶이 망가집니다. 모세는 계산을 아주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집트에서 평생 누릴 수 있는 낙을 포기하고 광야에서 고생만 하다 죽었습니다. 이집트의 모든 보화보다 하나님을 위한 수고가 더 값진 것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모세처럼 계산을 잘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즐거움만 추구하다 영원한 보화를 놓치고 있지 않습니까? 미라클모닝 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 즐겁다고 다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